네, 안녕하십니까. 예, 주말 날씨 좋습니다. 선선하니 바람도 불고, 예, 아침에, 아침에 비가 왔었는데, 예, 오후가 되려고 하니까 햇빛도 따뜻하게 쬐고, 예, 날씨 아주 좋은데, 예, 또 열심히 일하다가, 자, 오늘은, 아우, 아우, 죄송합니다. 이게 뭐, 뭐야? 죄송합니다. 라면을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준비가 살짝 미흡했던 것 같습니다. 마음이 급해서. 자, 오늘도 스낵면 먹겠습니다. 신라면 건면이 하나 나오는 줄 알고 밑에를 봤는데, 그 라면, 그 라면이 아니고 다른 거였어가지고 순간 당황해서, 예, 오늘도 덕분에 맛있게 스낵면 <laughs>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제 토요일 오후인데, 아까 오전에 일하다가 갈비찜에 밥을 먹었는데, 예, 먹고 나서도, 예, 별로 배가 부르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일하다가, 아, 이따가 스낵면이랑 포기김치, 예, 맛있는 포기김치 남긴 걸로 같이 하고 라면 맛있게 먹어야겠다. 예, 그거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. 자, 물을 아름답게 부어주면은, 예, 얼추 딱 됩니다. 예, 딱 됐고, 요거 잠깐 덮어놓고, 예, 또 열심히 일하다가 와가지고 맛있게 먹고 주말, 예, 또 마무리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예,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돌아왔습니다. 자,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. 자, 예, 기대, 기대한 것만큼 막 김이 모락모락 나진 않지만은, 예, 스낵면 뽀글이 아주 적절하게 잘 익은 것 같습니다. 여기서 한번 뒤적뒤적 하면, 와, 이 스낵면 뽀글이가 면발 자체가 뭔가 뽀글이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해야 되나? 뭔가 진짜 예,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요거에다가 아침에 먹고 나온 포기김치 요거까지. 제가 어제, 어제도 스낵면을 먹고 영상을 올렸었는데, 예, 구독자분께서 왜 이렇게 빨리 먹냐, 어? 그렇게 먹는다고 일 빨리 끝나는 거 아니다, 예, 이런 <laughs> 댓글을 남겨주셨는데, 예, 다 저를 위해서 잘 되라고 하는 말씀으로 새겨 듣고 오늘은, 예, 적절하게, 예, 나름대로 적당한 속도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아, 확실히 김치가 있으니까는, 예, 라면이 더 사는 것 같습니다. 자, 예, 근데 사실 라면이, 예, 뭐 서너 젓갈이면 끝나기 때문에, 예, 조금 이렇게 천천히 먹는다고 해도, 예, 평소 때랑 별로 별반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음, 와, 아, 제가 배가 고픈 건지, 어, 스낵면 뽀글이는 진짜, 예, 영상 봐주시는 분들께서도 한번, 음, 해 드셨으면 좋을 것 같다, 해 드셔도 좋을 것 같다, 이런 마음이 듭니다. <laughs> 이게 막 되게 특별하고 그런 맛은 아닌데 그냥 진짜 일반적인 라면 맛인데, 예, 좀 출출할 때 먹으면 정말 맛있고, 무엇보다 집에 있을 때도 뭔가 라면 끓이기가 귀찮다, 응? 주말에 쉬는데 라면 끓이는 것조차 움직이기가 싫다 하시면은 그냥 큰 대접에다가 예, 물 끓이셔서 이거 스낵면 봉지라면 하나 넣고 물 부어, 부어놓고 뭐 냄비 뚜껑 같은 거 딱 덮어 놓으시면은 예, 그냥 라면이 완성이 됩니다. 거기에 김치만, 예, 김치 한 가지만 꺼내셔서 드시면은 참 좋지 않을까. <laughs> 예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네, 확실히 포기김치까지 곁들이니까 예, 더욱 맛있었고, 맛있게 먹었으니까 이제 또 예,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거기서 마지막, 마지막에 그런 글귀가 나왔는데, 음, 모든 사람한테 어? 잘 보이려고 하지 마라. 잘 보일 필요가 없다. 그냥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람, 내 사람들, 어? 내가 잘 보여야 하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한테만 집중하자. 예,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. 저도 예전에는 그냥 지금 말씀드린 그 글귀처럼 행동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, 그래도 가면 갈수록 어? 그래도 좀 그렇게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예. 내가 뭐, 응? 가뜩이나 내가 일하는 시간도 많고, 어? 내가 여-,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는 것도 아닌데, 어? 내가 물론 이렇게 노력하면 좋겠지만, 예. 굳이 내 주변 사람들, 소중한 사람들한테 소홀히 하면서, 어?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집중할 필요가 있을까? 예. 이런 생각도 들고, 어? 인생 가뜩이나 쉽지 않은데 그냥 내 주변 사람만 챙기자. 어? 내 주변 사람이라도 제대로 챙기자. 예, 뭐 이런 생각도 들면서 그렇게, 예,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음, 뭐 공감이 가는 말이었고, 음, 앞으로도 좀 더, 음, 아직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더 노력해서 그럴 수 있도록, 예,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